여러분, 원래 목사님 여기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딱 되게 경건한 자세로 막 했잖아요. 그죠? 되게 딱딱했죠. 그죠? 재미없었죠? 막 영상 끄고 싶었죠? 아니에요? 네, 감사합니다. 아, 지루해서 끄고 싶었어요? 네, 안 꺼서 고마워요. <laughs> 자, 그래요. 우리 친구들 진짜 오랜만에 여기서 만나니까 되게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도 다윗의 감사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 조금 한번 생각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 아까 우리 여기 계시죠? 아, 저기 뒤에 계시네. 우리 한계숙 선생님도 기도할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고, 또 목사님도 우리 친구들 뭐 영상 잘 봐줘서 감사합니다 그러고, 계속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가 되게 반복되잖아요. 그죠? 여러분 요즘 감사해요?
네.
감사해요? 어떤 게 감사해요? 얘기해요. 어떤 게 감사해요? 네, 다 감사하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지금 우리가 코로나19라는 요 친구랑 같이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막 뉴스나 또 어른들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 감사합니다라는 얘기가 안 나와야 정상이에요. 그렇잖아요. 우리 친구들 학교 가고 싶은데 학교 못 가잖아요. 그죠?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아, 학교는 원래 안 가고 싶었는데 안 가서 봐, 여기서도 감사한 게 나오잖아요. 그죠? 네. 여기서도 감사한 게 나오잖아요. 봐. 그래요. 자, 오늘은 목사님과 함께 왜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 그 이야기를 누구의 이야기를 통해서 얘기할 거냐면 이 다윗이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는 다윗 어떤 사람입니까? 다윗. 다윗 하면 떠오르는 거. 골리앗. 맞아요. 오, 역시. 네, 좋아요. 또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어떤 게 있어요? 다윗 하면 생각나는 거. 돌팔매. 그렇죠. 뭐 골리앗과 비슷합니다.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왕. 네? 왕. 그죠? 여러분, 왕이 어떤 사람이에요? 그죠? 권력을 가지고 있는, 힘이 엄청 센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다윗이라는 사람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는 거는 너무나 당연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죠? 그 물맷돌 가지고 골리앗도 이겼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왕도 되었으니까 이보다 더 감사하지 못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오늘 말씀. 자, 오늘 말씀 보면, 자, 이것도 감사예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다윗, 이 감사하는 다윗, 자, 어때요? 잘 어울리죠? 그죠? 그죠? 잘 어울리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 반전이 있어요. 반전이. 어떤 반전이냐? 다윗이 이 시를 썼을 때가 언제 이 시를 썼냐면 전쟁에서 완전히 패배했을 때 쓴 시예요.
자, 우리 친구들 안 싸우겠지만 윤성아, 친구랑 싸웠어. 근데 친구랑 싸웠는데 졌어. 감사할 수 있어? 아멘. 자, 윤성이는 감사할 수 있답니다. 최고의 친구입니다. 근데 목사님이 한번 생각해 봤어요. 친구랑 싸웠는데 졌어. 아유, 하나님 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목사님 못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시아 어때요? 친구랑 싸워 졌어. 감사합니다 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다들 믿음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자, 그런데 자, 여러분, 제가 우리 친구들 너무 낮게 봤어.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 있잖아요. 뭔가 실패하고 싸움에 지고 했을 때 감사라고 얘기하라 그러면 절대 못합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느냐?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습니다. 내가 노래하겠습니다. 마음을 다해서 찬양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되냐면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여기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돼요. 이건 뭐냐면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렵고 또는 내가 기쁘고 왕이 되어 좋고 뭐 이런 거랑 아무 상관없이 나는 하나님만을 노래하며 하나님만을 찬양하겠습니다라고 마음을 먹었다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다른 것 때문에 마음을 먹은 게 아니라 내가 지든 이기든 감사할 제목이 있든 없든 무조건 나는 노래하고 찬양하겠다라는 거예요. 왜? 내가 지금은 비록 전쟁에서 진 기억이 머릿속에 있지만 지금까지 나를 사랑하셨던 그 주님의 모습들을 보면 내가 이거 진 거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언젠간 하나님이 또 승리하게 해주실 것이고 또 언젠간 하나님이 나에게 좋은 것을 채워주실 것이라는 그 확신이 다윗에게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 확신을 가지게 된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못하는 게 없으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주고자 하시는 분이지 사랑을 뺏으려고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다윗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비록 힘들고 어렵고 짜증나고 화가 나는 그런 상황이 있었지만 그것과 상관없이 나는 그 기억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친구들 지금은 뭐 모르겠어요. 진짜 그 마음이 있어서 그런 얘기 했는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우리 친구들 살아가다 보면 짜증나는 일, 힘든 일, 아픈 일, 막 감사가 안 나오는 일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럴 때마다 오늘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 다윗의 마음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마음이요? 내가 지금 힘들더라도 나를 사랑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내가 정말 기쁠 때도 함께 축하해 주실 분이 하나님이시고 내가 언제에서 무엇 하든지 간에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아껴주시고 은혜 주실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했던 그 고백이 우리 친구들의 고백이 된다면 우리 친구들 앞으로 어떤 일을 만난다 할지라도 거뜬히 이겨내게 될 줄 믿습니다. 거뜬히 승리하는 우리 친구 될 줄 믿습니다. 코로나19가 우리를 힘들게 해서 대면 예배 못 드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상으로 예배 드릴 수 있었음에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나아가면요, 우리가 하지 못할 게 전혀 없을 줄 믿습니다.
학교 가는 길이 멀어서 힘들고 지칠 수 있어요. 그죠? 학교 가기 싫은 마음 때문에 지치고 힘들 수 있어요. 그러나 그 과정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신다는 것, 그것을 잊지 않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은 다른 것 때문에 감사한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지키셨던 그 하나님, 한 번도 다윗을 포기하지 않으셨던 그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감사가 절로 나왔음을 고백합니다. 마음을 정하였는 줄 믿습니다. 오랜만에 대면 예배 나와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도 다윗의 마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의 마음이 다윗에게만 끝나는 마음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